최근에 제가 건축주 온라인 강의를 1강부터 50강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총 100여 개의 영상을 월 6,990원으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입하시고 건축주 온라인 강의 수업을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1년 7월 13일 뉴스를 보니까요. 넘쳐나는 시중 유동성 3,385조로 사상 최대로 그 유동성이 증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시는 건축사분들은 건축 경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상당히 좀 궁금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인허가 통계를 매 분기별로 작성을 해서 여러분에게 좀 공개를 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2021년 7월도 이제 중순을 넘어서 8월로 가고 있습니다. 2021년 상반기 인허가 통계 결산이 나왔는데요. 서울시를 중심으로 건축 설계 통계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 오늘 여러분에게 건축 뉴스로 좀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부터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건축 경기에 어떻게 영향이 있는지, 또 2021년 1월부터 6월까지 상반기 통계 결산을 보면서 건축 설계 경기 흐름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인허가 통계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건축 뉴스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관용의 건축 뉴스 2021년 서울시 상반기 인허가 통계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중에는 돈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상반기 인허가가 폭증을 했는데요. 서울시의 2021년 상반기 결산 건축 인허가 통계를 보면서 인허가 통계가 얼마나 폭증이 됐는지, 그리고 시중에 얼마나 많은 자금이 흘러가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시 건축 인허가 통계 2021년도 1월부터 6월까지, 그러니까 상반기 결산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표를 보시면은 크게 세 가지 용도로 우리가 통계를 볼 수 있는데요. 신축과 증축 대수선, 그리고 용도 변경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 막대가 신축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1월 달에 336동, 2월 달에 479, 738, 그리고 4월에 644, 5월에 728, 6월에 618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허가 통계를 보면은 1월, 2월, 3월에 굉장히 증가를 했고요. 4월에 좀 주춤하다가 5월에 다시 증가, 그리고 6월 달에는 다소 주춤한 내용이 보겠는데요. 이게 상당히 좀 많이 증가한 내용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축 부분도 상당히 증가를 했고요. 자, 여기 신축 통계를 비롯해서 용도 변경 부분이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용도 변경 부분이 대체적으로 370, 80동이 일반적인 통계 현황이었는데요. 3월, 4월, 5월이 상당히 좀 증가한 내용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 달에 굉장히 증가를 했고요. 4월, 5월 증가했는데 5월 달에 무려 637동이 용도 변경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아무래도 종합부동산세 때문에 주택을 근생 용도로 바꾸는 그러한 작업을 많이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5월 달에 인허가 통계를 보시면은 용도 변경이 637동으로 상당히 큰 폭으로 증가한 부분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증축 대수선을 보면은 큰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특이한 점은 신축과 용도 변경의 증가세가 2020년도에 비해서 상당히 증가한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평균을 보시면은 신축이 월 590여 동을 허가를 냈고요. 증축 대수선은 196동, 그리고 용도 변경은 478동 정도로 인허가 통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상반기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부터 제가 통계를 계속해서 작성하고 있는데요. 2016년부터 2021년 상반기별로 비교를 했습니다. 자, 2016년, 17년 경우는 4250, 4097, 이게 상당히 좀 많은 일이 있었고요. 2018년에는 3693동, 2019년에는 4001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2020년도에 상당히 큰 폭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무려 2543동으로 감소를 했는데요. 이게 평균을 보시면은 3700동, 4000동에서 2543동이니까 무려 1500동이 감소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시면은 2020년도에 상당히 어려운 시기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2021년 상반기를 보시면은 무려 1000동이 증가를 해서요, 3543동을 인허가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신축 기준입니다. 신축 기준인데 신축 허가 동수를 비교를 해보니까 2020년도에 비해서 무려 39.3% 폭증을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죠. 39.3%면은 상당히 좀 폭증한 내용인데요. 2020년도에 비교해서 평균 동수를 보니까요. 2020년도는 월 평균 423동, 그리고 2021년도는 무려 590동으로 상당히 증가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1분기 통계가 거의 20%가 증가를 했는데 2분기에서 상당히 많이 증가했기 때문에 39.3%로 상당히 폭증을 했다. 왜 이렇게 많이 폭증을 했는지 그 이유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7월 13일 뉴스를 보니까요. 넘쳐나는 시중 유동성 3,385조로 사상 최대로 그 유동성이 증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은행 자료를 보시면은 2012년 12월부터 2021년 5월까지 시중의 유동자금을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월별 시중 통화량 추이를 보니까요. 2020년 12월에 3,191조였는데요. 이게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2021년 5월 달에는 무려 3,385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뉴스를 보니까요. 지난 5월 달에 M2는 가계 및 비영리단체, 기업, 기타 금융기관 등 모든 경제 주체에서 골고루 다 늘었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계 부분의 M2는 전월보다 6조 7천억 원이 늘어나서 현재 1651조 4천억 원으로 상당히 많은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엄청난 자금이 돌아다니고 있는 거죠. 현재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는 상당히 어렵습니다만은 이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자금이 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건축으로 지금 일부분 다 들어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2021년도에 신축 인허가 물량이 무려 40% 정도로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이 자금이 건축의 인허가라든가 신축이라든가 재건축이라든가 이 내용으로 지금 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6년 1월부터 2021년 6월까지 서울시 건축인허가 통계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신축, 증축, 대수선, 용도 변경이 되겠습니다. 자, 신축을 보시면은 2016년부터 19년까지는 대략 한 850여 동으로 평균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표를 보시면은 2019년 상반기부터 2020년 말까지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러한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균치에 비해서 상당히 좀 많이 감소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요. 2021년 들어와서 다시 회복조를 보이면서 증가하고 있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용도 변경이 큰 폭으로 증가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2021년 상반기에 용도 변경 물량이 상당히 증가한 부분을 이렇게 지표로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건축사 사무소 개업 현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6월 기준인데요. 대한건축사협회 건축사 신문에서 매달 이렇게 개업 건축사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1월 대비 2021년 6월 기준으로 보니까 157개 사무소가 증가해서 6월 기준으로 총 4,705개 건축사 사무소가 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매월 26개씩 증가를 하고 있고요. 이 추세로 보면은 매년 300개 정도의 새로운 건축사 사무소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결국은 건축사 사무소가 폐업이 거의 없고 계속해서 증가한 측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국 통계를 보시면은 총 14,803개 건축사 사무소가 운영을 하고 있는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서울시 건축사 사무소가 2021년 6월 말 기준으로 총 4,705개소고요. 상반기 결산으로 보면은 신축허가 동수가 3,543동, 증축 대수선이 1,178, 용도 변경이 2,873동이 되겠습니다. 용도 변경이 상당히 좀 증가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상반기 신축허가 동수를 설계사무소 통계로 보면은 한 사무소당 0.75개이기 때문에 통계상으로 보면은 한 개 사무소당 한 개 신축 허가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통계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내용은 서울시 건축사 사무소가 상당히 많다. 신축 인허가 통계수보다 더 많다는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시는 건축사분들은 건축 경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상당히 좀 궁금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인허가 통계를 매 분기별로 작성을 해서 여러분에게 좀 공개를 하는데요. 사실 건축사 사무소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시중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리고 자영업자라든가 이런 민간 지표를 보면은 상당히 어려운데, 이렇게 통계를 보게 되면은 건축 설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작년보다 상당히 증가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다. 무려 39%가 증가를 했기 때문에 폭증 수준으로 작년보다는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부분을 우리가 통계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1년 상반기 결산을 마치고 2021년 하반기도 여러분에게 매 분기별로 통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반기 여러분 건승하시고 여러분 사업체에 일 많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건축 뉴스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